안녕하십니까. 일월 팔일 오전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오늘 날씨가 미쳤습니다. 아, 아침에 출근하다가 손가락 발가락 이, 잃어, 잃는 줄 알아가지고, 아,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아마 출근하시는 분들도 출근하신 분들도 다들 지금 날씨를 느꼈을 텐데 일단 날씨가 정말 미쳤고요. 그 다음에 어제 미국 증시도 미쳤습니다. 예, 어제 다우지수, 나스닥 지수, 에스앤피 오백 지수 모두 올라가며 특히 나스닥은 만 삼천을 넘었습니다. 어, 어제 이렇게 많이 올랐던 이유는 그 지금 증시가 많이 오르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 게 있죠. 지금 경제가 그만큼 좋나? 어, 경기가 그만큼 좋아? 어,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미국에서 그 경기? 어, 그것도 좋아졌는데? 라고 나타나면서 부쩍 올랐습니다. 예, 일단 뭐 첫 번째, 어, 바이든 대통령이 어제 당선이 되었습니다. 당, 어, 미, 미국은 우리나라랑 달라서 선거가 저렇게 다 끝나고 의회에서 어, 바이든 대통령 당선 축하합니다 라는 말이 나와야 당선이 확정됩니다. 어, 일단 그러면서 이제 블루 웨이브가 되었고, 그에 따라서 미국 시장에서는 우리나라가, 우리나라의 그 동학개미들이라고 하죠. 뭐 저는 사실 동학개미란 말에 반대를 하지만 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열심히 관련 테마주를 찾는 것처럼 미국에서도 마찬가지로 바이든 당선됐어? 아, 이벤트 소멸 그런 거 없어. 이제부터 시작이야 라고 하면서 친환경 기업들을 무작정 사들였습니다. 친환경 기업들 급등했고, 그 다음에 야, 우리 실업하신 분들 뭐 육백 달러 준다는 거 이천 달러로 올려준 다음에 그거 이제 블루웨이브면은 통과시켜 줄 거지? 라고 하면서 추가 부양책에 대해서도 기대가 높아졌고, 또 실물 경제 지표 역시 좋아졌고요. 그 다음에 애플이랑 뭐 이런 테슬라 뭐 등등등등 대형 기술주에서 그 실적에 대한 기대감까지 높아졌습니다. 이제 그러면서 어, 시장은 완전 상승으로 이끌었고, 어, 한 가지 블루웨이브에 대해서 우려했던 것들이 뭐냐면은 이 법인세 인상과 독과점 관련법이었잖아요. 이제 이런 것들도 일단 경기가 좋아지기 전까지는 어, 좀 지연된다라고 했고, 어제 서비스업 지수가 어, 예상치가 오십오였는데 어, 앞으로 서비스업 지수 경기 좋아질 거예요 하면서 이거 육십 점을 받았습니다. 이게 오십 점 이상이면은 좋아진다라는 거거든요. 이번에 오십구 점을 맞았고, 어, 그 다음에 비제조 피엠아이도 어, 아, 오십칠 점을 맞았고, 그 다음에 비즈니스 액티비티, 그러니까 사업성 활동에 대해서는 오십구 점을 맞았습니다. 가지고 미국은 사실 칠십 퍼센트가 서비스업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 서비스업에 대한 어, 그 전망치가 중요한데 그거 역시도 좋아졌습니다. 그거 말고도 금융, 반도체, 전기차, 이차전지 모두 상승했고, 애플 실적 호전 기대감도 역시나 상승했고요. 그 추가적으로 어제 에스케이가 어, 인수, 지분을 인수한다고 발표했던 지분을 인수한다고 발표했던 그, 아, 갑자기 회사 이름이 기억이 안 납니다. 회사 이름이 어, 그 수소 업체 있잖아요. 그 수소 업체 거기도 어제 급등을 좀 했었거든요. 어, 수소 업체까지도 급등을 하고, 아, 네, 플러그 파워, 네, 플러그 파워입니다. 플러그 파워도 삼십오 퍼센트 올랐습니다. 어, 이런 것도 올라가고 또 퍼스트 솔라, 썬파워 뭐 이런 거, 썬파워 모두 올랐고, 어, 일단은 뭐 친환경 관련주들 급등하고 이제 알파벳 삼 퍼센트, 페이스북 이 퍼센트, 마이크로소프트 이 점 팔오 퍼센트, 그 다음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삼 점 팔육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. 어, 그렇지만 이렇게 제가 미국 증시 미쳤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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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만 사실 더 미쳤던 거는 어제 우리나라 증시였죠. 그렇기 때문에 선반영이 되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제 야간에 어, 우리나라 지수 거의 변화가 없었습니다. 오히려 조금 빠졌고 달러 가치 올라오고 이제 이런 미국으로 어, 돈이 한번 쓱 몰리는 현상들이 발생이 좀 했기 때문에 오늘 우리나라 증시가 좋진 않을 겁니다. 어, 아까랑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죠. 어, 아까는 미국 증시 미쳤다 미쳤다 하지만은 우리나라 증시 어, 오늘 별로 좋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고요. 어, 미국은 저 뭐 지금 경기가 좋나? 어, 이런 얘기를 어, 박살 내버렸지만 우리나라는 그런 부분이 아직 없습니다. 뭐 실적이 되게 좋아질 거다라는 얘기도 아직은 없고, 하물며 오늘 삼성전자 실적 발표 있는데 삼성전자도 실적이 좋아지진 않을 것으로, 오히려 예상치보다 안 좋을 것으로 좀 보여지기 때문에 어, 그 부분 이후에 삼성전자 주가가 어떻게 될지 그거를 좀 먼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오른 건 마이크론 실적 발표 이후에 시간에서 일 퍼센트 상승한 점은 좋은 점이지만 일단 오늘 삼성전자 실적 발표가 굉장히 중요하고, 그 다음에 어제 오후에 막 반등이 나오기 시작했던 바이오 업종들과 그 다음에 어제 오후에 차익 매물이 나왔던 친환경 관련주들 오늘 변동성이 좀 클 수 있기 때문에 관련 업종들 확인하시고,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자동차 업종이 오히려 앞으로 반도체보다 강할 것 같습니다. 이제 그 부분 참고하셔서 오늘 시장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오늘 또 이제 금요일이니까 오늘 하루 잘 마감하시고 어 이제 이따가 오후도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